똑하고 딱 부러지는 주식 투자, 똑딱이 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음봉과 매매 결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가가 갑자기 떨어지면서 음봉이 출현합니다. 자, 좀 당황스럽죠. 자, 그 경우에 내가 과연 매도를 해야 되는가, 그대로 그냥 보유를 해야 되는가, 결정이 까다로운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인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자, 주가라는 거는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가 있어요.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 자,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 가장 간단한 게 뭐냐면 상승 추세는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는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확률적으로 상승 추세에서 조정이 나와. 자, 이런 구간에서 조정이 나옵니다. 자, 이때는 매도보다는 보유를 하는 게 유리하겠죠. 근데 하락 추세에서 음봉이 나올 때 에이, 나 팔지 않고 그냥 보유할래 하면 어떻게 됩니까? 손실이 엄청나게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에서는 음봉에서는 버텨볼 수 있고 보유로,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에서는 되도록 음봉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유리하다. 이 기본 개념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종목을 갖고 한번 좀 우리가 경우의 수를 좀 따져보도록 할게요. 자, 현대글로비스가 11월 말에 이렇게 쭉 잘 올라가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음봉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뚝 떨어지죠. 이러면은 당황스럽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우리가 이런 경우를 살펴볼 수 있어요. 자, 이제 현대글로비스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작년 2022년도에 배당을 주당 5,600원씩 줬어요. 그러면은 2023년에도 배당은 5,000원 이상을 줄 가능성이 높다. 이 메리트가 하나 있죠. 두 번째, 요 부분을 한번 살펴볼 수 있어요. 자, 지배주주 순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놓고 보면 보세요. 2020년에는 순이익이 6,062억입니다. 근데 2023년에는 1조 1,206억입니다. 거의 순이익 자체가 2배 가까이 증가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2023년에 2020년 대비. 근데 보시는 대로 주가는 말이죠. 주가는 2020년 고점보다도 낮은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2020년 고점보다도 낮은 위치에 있다. 그만큼 지금 주가는 저평가돼 있다. 순이익이 2배 가까이 증가했는데 주가는 더 낮아. 그리고 배당을 주당 5,600원씩 줘. 자, 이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음봉에서는 버텨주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이 경우에는 주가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고, 자, 이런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냐면은 성장주, 새로운 성장주. 자, 예를 들어서 새로운 성장주라기보다는 이런 종목이 있죠. 자, 뉴프렉스 하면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XR 관련주. 근데 XR 관련주라는 게 MR, AR, 뭐 XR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예전에 테마로서 형성이 됐던 적이 있어요. 자, 그러다가 이후에 뭐 메타 같은 경우는 이미 선구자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후에 이제 상용화, 수익성 부분에서 불확실하다 어쩌고 하면서 주가가 또 이렇게 떨어지고 막 이렇게 내려왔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내려왔어요. 자, 이때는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그죠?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이러한 형태로 오는 거죠. 앞에서 쭉 그러면서 내려오는 거야. 이 구간에서 음봉이 나올 때는 보유하면 손실이 더 커집니다. 근데 이후에 보면, 자, 주가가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쪽으로 바뀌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런 구간에서는, 자, 여기에서 음봉이 하나 큰 게 나오죠. 여기. 요때 매도를, 추격 매도를 하면은 손해예요. 오히려 버티면 올라갑니다. 자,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추세로 가면서는 음봉에서는 버티는 거죠. 소위 말해서 이제 삼성이 XR 쪽 사업을 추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LG 같은 경우도 퀄컴하고 협력해서 XR 쪽에 추진을 모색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앞으로 이 XR 관련주는 예를 들어 디지털 헬스라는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CES 2024에서 이제 디지털 헬스라는 개념들이 나올 거예요. 거기에도 이제 XR 헬스 같은 개념이 포함되어 있어요. XR은 여러 가지 다방면의 뭐 전자제품, 게임, 뭐 여러 가지 헬스케어 이런 쪽으로 다방면으로 적용이 될 텐데, 다만 이제 조금 시점상 수익성이나 상용화적인 측면에서 시점상 조금 빠르다 싶어서 이렇게 온 거고, 궁극적으로 또 성장성은 유력한 분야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부각될 수밖에 없어요, 이쪽은. 그래서 이런 개념을 갖고 있고 성장성이 다시 부각될 가능성, 거기에 주가 패턴이 저점과 고점을 높여주는 패턴, 이 안에서 나오는 음봉은 보유로 가야죠. 우리가 최근에 보면은 또 새로운 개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어떤 개념들이 나오고 있어요? 뭐 칩넷이 뭐예요? 서로 다른 기능을 하는 반도체 칩을 쌓아가지고 하나의 패키지로 만드는 기술이죠. 우리가 레고 블록 쌀 때 서로 다른 색깔들을 막 만들어 합쳐가지고 이렇게 패키지로 만들잖아요. 이런 개념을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이런 관련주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뭐 네패스 같은 종목들, 3S 같은 종목들이 막 상승을 하고 막 급반등을 하잖아요. 그죠?
또 Compute Express Link라는 이러한 개념이 또 나옵니다. 앞으로 메모리 기술의 또 다른 새로운 기술이 될 텐데 이러한 부분 관련해서도 지금 관련주들 뭐 네오셈, 코리아써키트, 오킨스전자, 퀄리타스 반도체, 파두 뭐 이런 종목들이 또 부각되잖아요, 최근에. 그러니까 이렇게 새롭게 신성장 개념으로 부각되는 섹터에 속하면서 주가가 패턴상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쪽으로 가는 종목, 이러한 종목은 음봉이 나오면 매도보다는 버티는 게 좋다. 자, 네패스를 볼게요. 주가 패턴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서 떨어질 때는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떨어지는 거죠. 그죠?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떨어지다가 여기서부터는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쪽으로 바꿔주고 있는 거죠. 자, 바꿔주면서 네패스가 칩넷이라는 새로운 섹터에 포함되는 종목, 새로운 신성장 섹터에 포함되잖아요. 자, 두 가지 조건이 되면서 이렇게 나가는 종목은 음봉에서는 매도보단 버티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하나 Compute Express Link 관련주 중에서도 마찬가지죠. 한번 볼까요? 네오셈 한번 볼게요. 네오셈. 자, 네오셈을 보시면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고점과 저점을 높이는 쪽으로 이렇게 바꿔나가고 있는 종목이죠. 이미 많이 급등은 했는데 새로운 성장 섹터의 개념이 있고, 자, 주가의 패턴이 저점과 고점을 낮추다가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쪽으로 바꿔주는 이러한 구간에 있는 종목에 출현되는 음봉은 매도보다는 보유가 좋다. 자, 그러나 저점과 고점을 낮추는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은 음봉이 출현될 경우 버티기보다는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똑딱이 주식이었습니다.